우리가 좋은 일에도 뭐예요? 그 반드시 또 부정적인 요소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이제 부흥회를 준비 많이 하잖아요. 준비기도 많이 하고 은혜 받기 위해서 뭐 기간별로 준비하고 열심히 하다가 그 부흥회에 또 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부흥사들이 이제 그 잘하는 설교들 막 은혜롭게 하고 이러다 보면은 교인들이 흠뻑 은혜를 받아버린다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또 은혜 못 받은 사람들이 또 부정적인 얘기도 할 수가 있고, 또 은혜를 받은 분들도 뭐예요? 아, 부흥사님은 저리 웃기기도 하고 말씀이 깊이도 있는 것 같고 대단한데, 아, 우리 목사님은 웃기지도 못하고 뭐 은혜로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또 은혜 받고 난 후에 이런 부정적인 요소가 일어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원래 부흥사들은 뭐예요? 고여 있는 물 가지고 전하는 거고, 담임 목사님들은 뭐예요? 늘 샘물을 파서 주는 거거든. 여러분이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육의 좋은 일 앞에서도 잘못하면 그 부정적인 요소가 안 나타나도록 노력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이 오병이어의 이어의 이 역사 때에는 뭐예요? 울타리가 없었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냥 자정에 계시고 제자들이 12명이 있고 여기에 뭐예요? 수많은 무리들이 다 여기에 뭐예요? 모임을 가졌다 이 말이에요. 울타리가 있고 문이 있으면은 쉽게 말하면 좀 건전한 사람, 인격적인 사람, 성숙한 사람만 모실 텐데 울타리가 없어. 예수님이 초창기 사역에는 그 건물이 없었잖아요. 대형 건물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빈들에서 말씀 잔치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오합지졸도 들어오고 여러 그 좀 성향이 뭐 쉽게 오늘날로 말하면 가격파다 그럴까? 가격파들, 또 자기 주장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들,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 또 뭐예요? 지나친 또 민족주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민족주의가 나쁜 건 아니지만은 지나치면 또 민족주의가 문제가 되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로마의 압제하 속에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여기에 울타리에 여러 사람들이 오합지졸이 다 들어왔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울타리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정에도 울타리, 회사도 울타리, 교회도 이단에 못 들어오도록 하는 그 울타리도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근데 울타리 없이 이제 집회를 했단 말이야. 예수님께서 이제 그 아까 뭐래요? 이 대큰 기적을 나타낸 줄 믿습니다. 소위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님이 나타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리떡 5개 고기 2마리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단 말이야. 이거는 뭐예요? 세초부터 세말까지 뭐예요? 첫 기적이에요. 구약의 모세님이나 어떤 사람들도 이런 기적을 나타내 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세초부터 세말까지 이런 기적은 뭐예요? 어떻게 보면 단회적인 기적이야. 예수님도 딱 한 번만 했지 두 번은 안 하셨잖아요. 보리떡 5개 가지고 고기 2마리가 오병이 칠병이어를 더 안 했다 이 말이야. 이거는 뭐예요? 인간들이 쉽게 말해서 상상하지 못한 기적이라고. 상상하지 못한 뭐예요? 미라클, 기적을 주님이 나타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있을 것이고, 또 여기에 뭐 생선을 바친 아이도 있었을 것이고, 건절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제 문제는 기적이 일어나고 나서부터 문제란 말이에요. 이제 배가 고프단 말이에요. 허겁지어서 이제 처음으로 나타낸 기적을 보고 이 은혜를 받고 나니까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반은 이제 참 은혜를 받은 거예요. 따라해. 참 은혜. 참 은혜를 받았다고. 예수님을 영적인 왕으로 모셨는데 이 사람들이 기적을 보고 나서 야, 예수님은 뭐예요? 과연 선지자다. 할렐루야. 과연 선지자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봐요. 음식을 먹으면서 얼마나 기적적인 걸 보고 막 자기들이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면서 이제 그 일부분이 이제 불신 세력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불신 세력이 일어나가지고 뭐냐면은, 아, 예수님 보고 예수님이 저 정도 권능이 있으면 뭐예요? 예수님을 잡아서 임금으로 삼아가지고 저 로마 그 사람들을 물리치고 독립도 하고 할 수 있겠다고 하는 마음이 뭐예요? 서서히 그 군중 속에서 일어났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은혜의 역사 속에, 은혜의 역사가 있는 속에는 뭐예요? 또 뭐예요? 시험이 역사가 또 마귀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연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요 전능자요 창조자요 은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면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그래요. 정치적. 응? 정치적 왕으로 뭐예요? 이용을 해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이제 예수님을 강제로 사로잡아 가지고 뭐예요? 이 로마, 그러니까 그런 능력을 나타내 가지고 로마를 때려 부숴버리고 오늘날 해방신학처럼 때려 부숴버리고 민족의 독립도 되고 이런 마음이 뭐예요? 그들 마음속에 뭐예요? 불끈불끈 일어나고 있는 것을 뭐예요?
예수님의 뭐예요? 아셨다 이 말이에요. 아심이라. 전지자로 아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달려들어서 물론 예수님은 그를 방어할 수 있지만은 강제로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임금을 잡아가지고 임금으로 만들어가지고 하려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50%는 은혜 받고 나머지는 뭐예요? 제대로 은혜를 받지 못한 거야. 그 역사 속에서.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은혜와 기적 속에서 뭐예요? 은혜의 힘물결도 있지만은 악의 역사가 또 이렇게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이제 이게 기적을 본 것으로 또 먹은 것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영적으로만 쓰면 되는데 이걸 뭐예요? 정치적으로 악용하려고 하는 그런 좋지 못한 사상이 잡힌 무리들이 막 이제 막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마음속에 막 아직 행동으로 옮기지 않지만 일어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만히 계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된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뭐예요? 어디래요? 혼자서, 다른 곳으로 어디로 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피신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피신을. 여기 있으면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잡아서 뭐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 강제로 육체적인 임금으로 삼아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전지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전지성을 우리가 예수님처럼 배우듯이 여러분은 좀 분별력이라 그럴까? 이런 걸 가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사람들이 무슨 일로 나를 요구하고 이용하려고 하는가 이런 거를 여러분 빨리 캐치를 하는 거면은 이걸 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 속에서 좋지 못한 먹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어떻게 보면 제자들도 내버리지 않아요. 아주 급히 어쩌면 급히 뭐예요? 이 사람들 모르게 혼자서 뭐예요? 다른 곳으로 뭐예요? 피신해 가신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반드시 자기 능력이 나타나고 예를 들어서 뭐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룹 회장의 자격이 있다든지 뭐 많은 것을 개발을 잘하는 정치력이 있다든지 뭐 영역이 있다든지 이러면 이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뭐예요? 자기 배를 채우려고 하는 불순무리가 있다. 또 마귀가 역사하거든. 그럴 때 그걸 빨리 캐치하고 예수님 혼자 피해가는 걸 볼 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무리 때문에 뭐예요? 결국은 어떻게 보면 예수 이런 말을 쓰면 몰라도 공백이 생겼잖아요. 예수님을 악한 이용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러지 않았더라면 예수님 계속해서 뭐예요? 병도 고치고 좋은 사역하고 능력 있는 사역을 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피난 가게 해서 결국은 중간계와 같이 자리가 되도록 하게 된 걸 볼 수 있다. 이게 뭐예요? 다시 말해 인간의 미련한 자기 욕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렇게 참된 은혜, 좋은 은혜, 복된 은혜를 받지 않고 그릇된 은혜를 받으면은 이렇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도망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교회에도 도망갈 수 있고 그 업체도 도망갈 수가 있어요. 우선 예수님 영적으로 오셨고 신령한 은혜 주셨고 자신이 메시아 하늘의 왕으로 오셨는데 육체적 왕으로 이용하려고 하고 이렇게 해서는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관이 바로 돼야 돼요. 신관이 바로 돼야 돼요. 말씀관이 바로 돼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지요. 할렐루야. 그러나 물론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지만은 근본적인 건 예수님 믿고 죄사함을 받고 영혼이 구원받고 우리가 천국을 가게 되잖아요. 하늘과 땅의 하늘의 상급을 받고 그게 본질인데 땅에서 저분을 내가 통해서 잘 믿어가지고 영육에 많은 복을 받겠다. 막 그런 식으로 지나치게 힘이 들어가고 욕심을 내면 뭐예요? 그분도 시험 들고 여러분에게도 그 복이 늦어오면은 여러분도 넘어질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좋은 일 앞에 복음적으로 은혜적으로 예수님 기뻐하는 쪽으로 기울여 가야지 그 예수님을 이용하고 임금으로 삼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면 예수님 혼자 떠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자, 우리가 오병이어의 역사는 울타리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그 사람 남녀노소 빈부귀천 속에서 뭐예요? 지나친 그 자기 주장과 이런 사람들도 여기에 있을 수 있었다. 그 예수님 당시니까. 근데 예수님이 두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냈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첫째는 말씀의 은혜를 받았고 두 번째 기적으로 통해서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올마이가 전능한 기적을 이용하려고 하고 또 로마의 그 어떤 정치적으로 세상의 왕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그 불신의 세력들이 일어났다 이 말이야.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예요? 이걸 미리 아시고 뭐예요? 혼자서 피신을 갔다 이 말이야. 오늘날도 여러분과 제가 마찬가지. 우리를 이용하려고 한다든지 또 우리를 통해서 이득만 차지하려고 한다든지 우리의 어떤 본적인 걸 원치도 않고 나타내지도 않고 어떤 걸 그렇게 하려고 할 때는 지혜와 분별을 가지고 여러분이 잠시 피해 있는 것이 좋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저도 예수님을 영적인 왕으로, 구원의 왕으로, 사죄의 해방의 왕으로 그 오로지 여러분이 믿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육신적으로라든지 세상의 임금의 왕이라든지 여기서 해방신학이 나오고 이런 게 좋지 못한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데모를 한다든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때려 부수서라도 제도를 바꾸자 이렇게 나온다. 그러다 보면은 이 복음의 본질도 잃어버리고 주님의 침묵할 수밖에 피하시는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올바른 예수님과를 잘 가져서 예수님이 여러분 0.01초도 떠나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동역, 동사, 축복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오 예수님, 내가 옵니다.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 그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 주님 손가발 못 박혔고 머리엔 가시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에 말없이 피 흘려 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의 그 큰 잔치 앞에 말씀에 제대로 은혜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기적만 보라보고 기적만 맛보았어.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어떤 왕이신지 잘 모르고 하나님의 예수님을 강제적으로 잡아서 세상의 임금으로 하나님이여 세워서 하나님 아버지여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할 때에 예수님 알고 떠나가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제 이런 룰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은 왜 오셨는가? 왜 십자가에 피 흘리셨는가? 왜 기적을 나타냈는가? 이런 것을 성경적 의미로 잘 깨달아서 하나님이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의 왕인 걸 깨닫고 그분을 찬양하고 증거하고 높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많은 주의 축복을 베풀어 주시길 원하여 간구함을 드립니다. 말씀의 잔치 기적 앞에 또 어둠의 마귀가 이렇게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중심을 잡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내 아버지.